언니 빨리 와. 저는 울산에서 출발했고 언니는 서울에서 옵니다. 이렇게 공항에서 기다려본 거 처음인 것 같아요. 다른 출구로 나오는 거 아니겠지? Welcome! Welcome to 제주. Welcome to 제주. 나 이렇게 누구 기다려본 거 처음이야. 톳이다, 톳. 나 톳 너무 좋아.
야, 너무 질겨.
<laughs> 비주얼이 대박이야. 전복죽을 시켰는데 무슨 솥에다 주세요, 솥에다.
나 우리 일 인분 시킨 거 맞아?
응. 아, 양은 많지 않네. 냄비만 크지. 우와, 냄새가 너무 좋아. 오, 맛있겠다. 음, 먹었네? 맛있는데? 톳도 들어있고. 음.
그치?
음. 시원해.
그지 않아?
특이한 맛이다.
응.
이 국물을 뭐라고 설명해야 돼? 이 국물 되게 특이하다. 제주가 흐르는 용암 해수 보양식 냉면. 보양되는 맛이에요, 진짜. 건강하면서 맛있어. 제주 올레 면. 저는 추천하겠습니다.
오성이야?
도착!
오성?
오성입니다.
어머.
오늘 우리가 묵게 될 호텔. 혼자 없어예. 그렇게 읽는 거 맞나? 혼자 없어예? 와, 역시나 씨에스 호텔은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묵을 제주 전통 가옥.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어? 오션 로얄 스위트입니다. 이렇게 따라 들어가면 오, 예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아, 나 이 가방, 어머! <laughs> 정말 이 이리 오너라 해야 될 것 같지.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밤에 낭만을 즐길 수 있는 이런 작은 테라스. 지금 온수로 자쿠지를 이제 데펴주셨습니다. 끝내주지 않습니까? 오! 사진으로 본 것보다 훨씬 커. 물 따뜻한가? 먼저 와야 되겠다. 오, 완전 뜨거워! 오, 대박. 이렇게 작은 테라스가 또 있네.
왠지 집 분위기 봐서는 약간 요를 깔고 자야 될 것 같은데 편안하게 아주 잘 정돈된 깨끗한 침대가 있습니다. 와, 내일 아침이 기대가 되네요. 딱 눈 떴을 때 파도 소리와 함께 바다를 보며 일어나는 기분. 여기 장롱을 열었더니 요가 있네요.
어, 아,
여기서 티비 보면서 이따 과자 까먹어야 돼.
그치.
어, 아주 바닥이 따끈따끈한 게 시골 할머니 집에 온 것 같아.
이렇게 과자도 까먹고.
아주 좋았어. 누워봐.
아!
<laughs> 어우, 이 게으름뱅이. 서울에서도 유명한 게으름뱅이의 티비 중독자. <laughs> 여기 와서도 티비 틀어. 그만 봐! 심지어 언니는 지금 수영복을 내가 그렇게 갖고 오라고 일주일 내내 내가 뭐라고 잔소리를 했는데 안 가져왔대요. 수영복 안 갖고 와갖고 지금 빨가벗고 들어가야 된대. 이게 무슨 일이야. 내 눈은 어떡할 거냐고. 내 눈, 불쌍한 내 눈. 아, 진짜. 오, 따뜻해. 진짜 따뜻해. 어, 꽤 깊어. 오, 오, 밑에 있는 찬물도 나오고 있어. 오. 별로 안 차갑잖아.
야,
아, 거기가 차가워. 여기, 여기는 따뜻해. 일로 와, 일로 와.
어머, 어머, 어, 야, 은재야, 너무 추운데?
그냥 이 채로 들어가. 그냥 이렇게 앉아. 언니 콧물 나왔어. 어떡해. 아, 아,
야, 너무,
어, 따뜻해. 어, 따뜻해. 따뜻해요. 이제 따뜻해. 어, 이거 너무 웃기다.
아니, 야, 이거 맞아? 은혜야.
내일 몸살 감기 걸려갖고 병원 실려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야, 냉기가 자꾸 저기로 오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너무 냉수야, 여기. <laughs>
냉수, 냉수.
사랑하는 애인이랑 오면 너무 좋겠다, 그치? 이거 오빠도 있는데.
제주도 지인을 만나러 왔어요. 오늘의 식사 상대는 제 약혼남이에요. 이모 오랜만에 보니까 어때?
저희는 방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편의점에서 뭐 사왔는데 너무 많이 샀어요. 자, 보세요. 구운 김토 꾸이네.
감자.
카스테라.
옥수수.
감자칩 몇 개야, 씨.
우리가 뭘 좋아하는지 정확히 알았다, 이번에. 감자 아니면 쥐포네.
<laughs>
<laughs> 아, 너는 옥수수인데?
나 옥수수 좋아해.
어, 너 옥수수.
옥수수 맛이랑 감자 맛 좋아해. 우리 둘 다 술 안 마시는데 제가 일본 가면 꼭 그 산토리 생맥을 항상 마시거든요. 너무 순해서. 산토리 나마비루.
나마비로 맞아?
응.
맥주랑 감자지.
다 먹고 싶다니까?
안 돼.
왜?
다 먹어야 되잖아, 그러면. 하나만 까서 하나만. 하나만 까야 돼, 이거 까고. 하나만 깔 수 있어, 지금.
지금 배가 너무 부른데도 다 먹을 수 있어. 짠.
이거를 까는 게 어때? 이거는 이게 있어, 지퍼가.
아, 그래. 지퍼 있는 것 같다.
어, 와, 냄새 맡아봐. <laughs>
바다 그 자체. 음!
음, 음.
음!
<laughs>
음! 노래를 해. 음! 드디어 긴 하루를 마치고 이렇게 씻고 나왔습니다. 머리는 대충 지금 자연 바람으로 말리고 있고요. 그리고 씻고 나왔으면 일단 빨리 스킨케어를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뜨거운 사랑에 힘입어 심지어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브랜드에서 광고를 주셨어요. 다 같이 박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프란츠! 예! 이걸 한 달 넘게 지금 계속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이 브랜드랑 굉장히 인연이 깊어요. 특히 앰플 종류 굉장히 좋아해서 많이 구입해서 사용하곤 했는데 리쥬란 시술을 받을 때 들어간 성분이고요. 그리고 엑소좀 많이 아실 것 같고 피엘에이라고 해서 쥬베룩 시술을 할 때 사용하는 성분이 총 세 가지 삼총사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아무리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어도 그 입자가 두꺼우면 피부에 절대 침투될 수 없거든요. 굉장히 특별한 기술로 모공의 약 천육백 배 정도 작은 아주 초미세 캡슐 공법으로 피부에 아주 흡수가 쏙쏙 잘 된대요. 이 부분을 누르면 제품이 슉 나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점성이 있는 이런 텍스처고요. 일단 가장 좋은 점이 너무 가볍게 잘 발려요. 사실 제가 앰플을 예전에 많이 사용 안 했던 이유는 조금 끈적거리는 감이 있어가지고 밤에는 좀 괜찮아도 외출할 때 바르면 화장이 밀리고 그래서 앰플 잘 안 발랐었거든요. 굉장히 가볍고 무겁지가 않아요. 탄력이랑 광채, 장벽까지 높여주는 거예요. 오일 바른 것처럼 광채가 장난 아니죠. 와, 팔이야 미끄러지겠어.
<laughs> 아침이나 이제 외출할 때는 가볍게 한 번만 바르고요. 밤에는 여러 번 레이어드 해줘요. 이렇게. 저중 고분자 히알루론산 컴플렉스가 피부 속까지 수분 충전을 해줘서 속 보습을 개선시켜줍니다. 또 콜라겐의 핵심 성분이죠. 아미노산과 고영양 콜라겐 워터가 노화로 감소한 콜라겐 생성을 도와서 피부 탄력을 유지시켜준다고 해요. 단 일 회 사용만으로도 콜라겐 생성량이 이십사 시간 후에 무려 천육십육 퍼센트 증가했다는 임상 결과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별명이 콜라겐 씨앗 앰플이라고 합니다. 씨앗을 심는 거죠. 나무처럼 피부 속에 성분들을 심어서 굉장히 튼튼하고 건강한 피부로 지켜주게. 콜라겐 씨앗 앰플이라고 알았냐고요. 알았다고요. <laughs> 옛날 사람이라서. 이거 그냥 아이폰 행 카메라, 뭐 어플 이런 거 전혀 아니고. 내가 봐도 미쳤는데? 미쳤나봐! 미쳤나봐! <laughs> 이거 팩까지 하고 자면 완벽할 것 같아. 제가 이거 여러 번 산 앰플, 이 앰플이 또 들어가 있는 팩 안 하고 잘 수 없잖아?
딱 까보면 아는데 내가 피부가 좋아질 건지 내가 이걸 먼저 좀 찍어. <laughs>
왜 나는 남는데 언니는 부족하지?
음, 아, 너무 머리가 날라가가지고 모내기를 해야 될 것 같아. 봐봐. 어.
많이 남네?
어, 모내기 해야 돼, 나.
우리 누워서 저기나 보자. 아침이 되었습니다. 언니 그래서 안 피곤해? 잘 잤어?
아니, 잘 못 잤어.
잘 못 자긴 내가 거의. <laughs> 저는 언니의 코 고는 소리에 거의 한숨도 못 잤어요. <laughs>
똥파리 얘기해.
똥파리도 있었고 갑자기 어제 문 열어놨을 때 똥파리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 너무 피곤해 지금. 그래서 이제 아침 먹으러 갑니다. 아, 예쁘다. 오, 오.
어머, 어머, 어머. 해녀새인가?
<laughs> 오, 오, 나왔어, 나왔어.
저렇게 바다에 깊이 들어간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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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어.
Hey sister, go sister.
여기는 아주 조경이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엄청 거대한 알로에 같죠?
알로에 아니야?
어, 그 너무 예뻐, 이것도.
저기요, 이거 뭐예요?
맞아, 용설란. 어, 용설란. 네, 감사합니다.
음, 고맙습니다.
<laughs> 역시 제주에서는 이렇게 십이월에도 이런 과실나무를 볼 수 있다니. 아침부터 쌀국수. 야채 따윈 없다.
너무 예뻐요. 어, 이거 애기. 이제 막 태어나는 동글댕이. 여러분, 여기가 시크릿 가든에서 어, 현빈과 하지원의 그 키스 의자.
저거.
자, 언니 여기서 키스 한번 해보자, 우리. <laughs> 이거 자, 보세요.
음.
자, 시크릿 가든 이 장면 기억나나요?
응.
이거 바로 여기서 찍었던 겁니다.
봐봐. 아우, 지랄다, 이거라.
어제는 조금 구름이 있었는데 오늘 아주 하늘이 완벽하네요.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 문 딱 열면 바다 있네. <laughs> 감성 파괴자. <laughs> 똥파리가 문제입니다. 자, 이제 세수했고 어제 확실히 팩을 하고 잤더니 엄청 광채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너무 민낯을 많이 공개하네요. <laughs> 저는 그냥 바로 프란츠 엑소좀 부스터 샷을 바로 피부에. 왜냐면 이게 스킨 역할도 같이 해주는 것 같아요. 너무 촉촉해요. 유수분 밸런스가 너무 잘 맞아. 아침에는 제가 나가면서 화장을 할 거기 때문에 가볍게. 이미 스킨 뭐 이런 거 바른 것처럼 보들보들해. 체크아웃!
You're at the bar hanging out with your regular dudes. You see her name on your phone and you know that you're screwed. You know that it's true.
저희는 동백 포레스트 갔어요. 동백. 동백 포레스트. 너무 따뜻하지 않아? 심각하게 따뜻한데? 노랑스, 노랑스. 노랑이! 노랑, 노랑. 노랑, 노랑. 노랑이. 이거 확 무는 거 아니겠지? 엄청 착해. 생긴 거는 약간 해병대 스타일인데. 아주 착해. 오, 오, 약간 으르렁거렸어. 무서워. 알았어. <laughs> 너무 오늘 하늘이랑 너무너무 예뻐요.
동포.
동포. 동포.
어, 동포, 동포.
동포, 동포. 만화 속에 나오는 그런 숲 같아. 가족 단위로 진짜 많이 왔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떨어진 꽃 하나 머리에 꽂고 싶은데 없네. 떨어진 게 없네.
아, 머리에 꽂는 거 난 반대인데. 예, 오리지널 한국의 시골 풍경.
어. 짜장면 좋아해?
음.
<laughs> 짜장면 별로 안 좋아해.
왜?
그냥 난 어렸을 때부터 짬뽕을 좋아했어.
되게 싱거워 보여.
색깔이.
그러니까 약간 된, 된장국 같은. 이거 밥부스에 다른 거야.
음. 오, 매워. 우와. 매운데? 튀긴 거랑 완전 달라.
까지 깊숙이 떠서 드세요. 토스트는 손으로 찢어서 드시면 돼요. 위에는 꿀 뿌려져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오, 토스트. 이거는 뭐였지 아까? 말차였나? 고기, 고니밤.
밤 아니야?
초코에 모카.
냉이야.
어. <laughs> 우리 서울 가면 한 이 킬로그램 들어있는 거 아니야? 모카 초코 뭐 그런 거야. 에스프레소에 초콜릿. 음, 이거 맛있다. 어, 더미? 어, 말이 있어요, 말. 어머이고. 말들아! 그림 같아. 제주 시내에는 신라스테이 왔어요. 왜냐면 내일 새벽에 가야 되거든.
아, 지금 돈 내라는 거야, 얘?
근데 피곤해서 못 다녀. 그냥 과자나 먹으면서 매프를 보겠습니다. 게으름뱅이. 세계 최고 게으름뱅이.
되게 오래된 식당이네.
음, 여기 지난번에 와보고서 너무 맛있어서 또 왔습니다. <laughs> 여기 이게 있네요. 너무 웃긴다. 하루 종일 먹기만 한다, 진짜.
따로 다 다르긴 했는데 혹시나 잔가시가 좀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나는 부자가 되고 싶은 이유가 한 가지 있어. 옥돔을 매일 먹고 싶어.
그래?
매일 반찬으로 옥돔이 있었으면 좋겠어. 너무 고급스러운 생선이야. 음, 나 집에서도 가끔 구워 먹거든.
정말?
응. 냉동 사서 너무 비싸니까 자주 못 먹고. 어, 너무 건조해요? 짠. 어머! 어, 무슨 일이죠? <laughs> 그냥 난 스킨도 필요 없어. 나 이거면 되겠더라. 자, 오늘 제주에서 마지막 밤 짧은 이박 삼 일. 제가 이거를 어제 엄청 여러 겹 레이어드해서 발랐거든요. 앰플 들어가 있는 프란츠 팩까지 했더니 오늘 하루 피부 진짜 촉촉했어요. 원래 저녁 때 되면은 볼터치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엄청 건조해서 화장이 막 모공에 좀 끼고 밀리고 그랬었거든요. 계속 하루 종일 엄청 촉촉하고 빛나더라고요. 가볍게 발리면서 밀착이 딱 되면서 촉촉 매끈매끈 부들부들. 얘들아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내 주름들 좀 없애주렴. 워낙 피부를 답답하게 만드는 걸 너무 싫어하다 보니까 항상 가볍게만 했었는데 어제 듬뿍 발랐잖아요. 오늘 진짜 끈적이는 느낌이 아니라 쫀쫀한 느낌 있잖아요. 광고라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진심. 언니! 코! 코에 묻었어. 언니! 코 그렇게 풀면은 혈관 터져. 미치겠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평소에 쓰시던 크림이나 보습 제품으로 마무리해주시면 그 어떤 때보다 쫀쫀하고 광채나는 탄력 있는 피부를 만날 수 있습니다. 나처럼. 아, 그리고 여러분 기쁜 소식을 하나 전하려고 합니다. 일월 십사일부터 라이브 프로모션을 통해서 프란츠 PDRN 엑소좀 부스터샷을 정가 육만 원에서 역대 최대 할인 이십 퍼센트죠. 사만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십이만 원 이상 구매 시에는 줄기세포 배양액 십 퍼센트 앰플을 무려 네 개나 선물로 주신다고 하니까 여러분 일월 십사일 뷰티컬리 단독 프로모션 놓치시면 안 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세요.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제주 안녕. 안녕. 우린 간다. <laughs> 너무 피곤해. 아, 코골이 때문에 잠을 못 자서. 저는 이만 빨리 서울 가서 쉬겠습니다. 제주 에어포트 바이.